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현상의 이면을 통찰하는 인사이트 티비입니다. 오늘은 현재 일어나고 있는 세계의 지정학적 전략들을 심도 있게 다루어 봅니다. 속보입니다. 푸틴이 트럼프의 심기를 건드리고 말았습니다. 푸틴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오십일 일 우크라이나와의 휴전 중재를 거부하고 비웃듯 우크라이나 공격을 더 세게 몰아치자 트럼프 대통령은 매우 화가 났습니다. 하지만 세계 최고의 지략가인 트럼프 대통령은 전혀 밖으로 내색하지 않고 세계 최고의 작전 참모들과 푸틴을 곤혹스럽게 만들 새로운 전략으로 러시아에 대한 관세 부과 시점을 팔월 팔일로 당초보다 약 삼십여일 앞당기고 핵잠수함 두 척을 러시아 인근으로 신속 배치를 지시하였습니다. 사실상 표면적으로 러시아와의 전면전을 치르겠다는 계산으로 비춰지기 위함입니다. 러시아는 지난 삼 년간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으로 백만 명에 달하는 러시아 청년 남자들이 사망했고 서방의 오랜 경제 제재로 인해 러시아 경제는 무너져가고 있으며 금리는 이미 대한민국의 아이엠에프 때보다 훨씬 높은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매우 심각한 상황으로 러시아 내 전략적 비축금도 바닥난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과의 전면전 가능성은 호랑이 앞에 생쥐와 같은 것입니다. 러시아는 오랜 우크라이나와의 소모 전쟁으로 또 다른 누구와도 전쟁을 치를 힘이 전혀 남아있지 않습니다. 미국과의 전면전은 러시아의 패망과 푸틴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푸틴에게 푸틴 더 이상 고집 부리지 말고 이미 망한 러시아를 살펴보시오. 당신이 팔월 팔일까지 내 말대로 하지 않는다면 당신과 러시아는 망하게 될 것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철저히 푸틴을 압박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트럼프는 현존하는 최고의 지략가이자 전략가입니다. 결국엔 푸틴은 자신의 두 손, 두 발 다 들게 될 것이며 러시아의 피해는 막대해질 것입니다. 푸틴은 트럼프에 백기투항하게 될 것이고 트럼프는 손 안 대고 코 풀게 될 것입니다. 미국은 세계 최고의 정보자산 및 전략 군사자산으로 푸틴을 옥죄 것이고 자원과 인명피해가 막대한 푸틴은 제풀에 지쳐나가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미 십 회를 뛴 권투 선수가 겨우 판정승을 기대하는 상황에서 쉼없이 바로 일 회에 다른 상위 체급의 챔피언을 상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인명피해가 더 커지지 않게 빠른 휴전이 이루어져 평화가 오길 바라면서 인사이트 티비는 구독자님들의 생존과 평화와 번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축복하며 세계 평화와 다툼이 없는 아름다운 세상을 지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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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